안녕하세요. 화장실에서 영공. 자, 오늘 수요일입니다. 하트 뿅뿅 그려주시고요. 자, 수요일을 다른 말로? 그렇죠. Hump day라고 배웠었습니다. 음, hump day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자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부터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요. 그거에 안 속아 넘어가지. 영어로? 맞습니다. Fall for. 요거를 쓰면 되죠. 그래서 I am not falling for that. I am not falling for that. 그쵸? Fall for. 자, 그렇다면 오늘 약간 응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자리에 너의 거짓말, 나, 너의 거짓말에 안 속아 넘어가지. 그쵸? Your lies. 이렇게 쓰시면 돼요. I'm not falling for your lies. 자, 그렇다면 그거에 안 속아 넘어가지 다른 표현으로? 맞아요. 요거 쓰시면 돼요. You cannot fool me. 응, 너 나 못 속여. 즉, 나 그거에 안 속아 넘어가거든? 또 다른 표현으로 I am not fooled. 그렇죠. I am not deceived. 응, 나 안 속아 넘어가. 그리고 아마 미드나 영드 영화에서 많이 이 표현 보셨을 거예요. I am not buying it. 그렇죠. Buy 여기선 사다가 아니고요. That means believe. I don't believe it. 나 그거 안 믿어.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 각각 저랑 같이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그거에 안 속아 넘어가지고 I'm not falling for that. 네 거짓말에 안 속아 넘어가거든. I'm not falling for your lies. 나 안 속아. Go. I'm not fooled. 나 그 말 안 믿어. I am not buying it. 마지막으로 너 나 못 속여. 즉, 나 안 속아 넘어가거든. You can't fool me. 그죠? 이렇게 자꾸자꾸 쓰십시오. 넘어갑니다. 자, 누가 불 켜놨어? 뭐라고요? <laughs> 그죠? Who left the lights on? 자, 그렇다면 오늘은요. 또 다른 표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밖에서 이제 집으로 딱 들어오셨어요. 자켓을 딱 벗어요. 어디에 걸어 놓으세요? 그렇죠. 바로 옷걸이에 걸어 놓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마 대부분이 어떻게 돼요? 가장 먼저 보이는 의자나 테이블 위에 탁 놓지 않으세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운동기구 있죠. 운동기구, 손잡이나 음, 앉는 의자 쪽에 탁탁 걸쳐 놓으시잖아요. 자, 그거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누가 뭐뭐 해놨어? Who left? 예를 들어서 jacket. 그렇죠. A jacket.
재킷이 어디에 있어요? 의자 위에 있어요. 그러면 on the chair 쓰시면 돼요. Chair에 딱 어떻게 돼요? 붙어 있잖아요. 접촉되어진 상태는 on 쓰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뭐라고요? Hey, who left a jacket on the chair? 이렇게 되는 거야. 누가 의자에 자켓 놔뒀어? 이렇게 돼요. <laughs> 자, 다시 한 번 더 뭐라고요? Who left a jacket on the chair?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누가 의자에 자켓 놔뒀어? 그죠? <laughs> 오늘은요, 어, 저는 옷걸이 바로 걸어요. 라고 하시더라도, 그쵸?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리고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음, 의자 위에 놔두는 게 아니고, 의자가 요렇게 있어요. 그쵸? 그럼 의자에 이렇게 걸쳐 놓는 게 아니고, 요렇게 딱 걸어놔요. 자켓을 이렇게. <laughs> 그쵸? 얘를 on the chair 하셔도 되고요. 얘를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Hanging on the chair. 의자에 요렇게 걸려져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Who left a jacket hanging on the chair? 이렇게 되는 거야. 누가 의자 위에 옷 이렇게 걸어놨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도 한번 해보시고 요렇게도 한번 해보시고, 그쵸? Who left a jacket on the chair? 또는 Who left a jacket hanging on the chair? 이렇게 각각 한 번씩 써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이 부족해요? Running out of time. 돈 다 써버렸어요? 그렇죠. Ran out of money. 인내심이 바닥났어요? 맞아요. Ran out of patience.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오늘은요. 인내심이 바닥났어. Ran out of patience. 인내심이 바닥나겠네. 돈이랑 음식이 부족합니다. 영어로? 그죠? 방금 하셨던 거 그거예요. 예. 자, I am running out of patience. 그리고 돈이 부족해요. I am running out of money. 음식이 부족해요. I am running out of food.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나 준비 다 됐어요. 뭐죠? All set? All set. 잘하셨어요. 그러면 갈 준비 됐어요? 맞아요. 이제 Are you ready to go? 대신에 Are you good to go? 또는 Are you all set to go? 그렇죠. 이렇게도 쓰시고 저렇게도 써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여기 이 자리에 뭐죠? Are you를 쓰시면 되죠? Go. Are you all set to go? Go. Are you ready to go? 또 Are you good to go? 음, 갈 준비 다 됐나요? 자, 그 말하지 말걸? 맞아요. I shouldn't have said that. 네 말 들을걸. 맞아요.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좀 더 빨리 말하면? 그쵸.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오늘은요, 아유, 뭘 이런 걸 다 사왔어요. 아유. 자, 뭐라고요? 그죠? 자, 뭘 이런 걸 다 사왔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아, you shouldn't have. 그쵸, you shouldn't have. 음, 요렇게 자꾸 써주십시오. 자, 도움이 필요한 것처럼 보이네요. 보이다, looks like, seems like, 필요하다, could use, 도움, a hand, a little help. 이제 자동적으로 나오죠? 나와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오늘은요, 누군가 포옹이 필요해 보이네요. 그쵸, 포옹을 a hug. 그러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Looks like 누군가가 somebody 필요합니다. Could use 뭐가 포옹이 a hug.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Looks like somebody could use a hug. 하면서 어떻게 돼요? 안아줄까요? 그쵸. Can I give you a hug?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다시 연결해서 갑니다. Looks like somebody can use a hug. Can I give you a hug? 이렇게. 자, 그리고요. 한번 해봐. 그렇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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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Go. Go for it. Have a go. Give it a go. Give it a shot. Give it a try. 너 한번 해볼래? 그렇죠. You wanna go for it? 그리고요. You wanna have a go? You wanna give it a go? You wanna give it a shot? You wanna give it a try? 하면서 요 표현 쓰시면 되겠죠. 그렇죠. You wanna have a go? Hey, wanna give it a go? 자꾸 쓰십시오. 자, 민폐를 끼치다. 그렇죠. Put you out. Impose. Inconvenience. Excellent. 잘하셨습니다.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I don't wanna put you out. 그쵸? 민폐를 끼치기 좀 싫어요. Hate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I hate to impose. 그리고요. Sorry for the inconvenience. 잘하셨습니다. 자, 비에 젖었어요? 그렇죠. I am drenched. 그리고요. I am soaked. 또는 I am soaking. 또는 I am soaking wet. 아이고. 자, <laughs> 갑니다. 뭐라고요? I am drenched. I am soaked. I am soaking. I am soaking wet. 자꾸 쓰십시오. 자, 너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야. 뭐죠? 그죠? For your own good. 매일 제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다 잘 되라고. <laughs> 그렇죠? For your own good. 여러분 다 잘 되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laughs> 자, 자꾸 자꾸 쓰십시오. 자, 그리고요. 종이 살짝 베었어요? 그죠? Paper cut. 면도하다가 베었어요? I cut myself shaving. 자, 요리하다가 베었어요? 그렇죠? I cut myself cooking.
이거 날카로우니까 이거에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 그쵸? 조심하세요. 뭐뭐 하지 않도록, 베이지 않도록, 이것에. 그쵸? 음, 이것에 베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두 번 갑니다. Go. Careful not to cut yourself on this. 한 번 더. Careful not to cut yourself on this. 그리고요. 맛있어 보여요? 그쵸? It looks delicious. 맛있는 냄새가 나요? It smells delicious. 점점 맛있어지고 있어요. Getting more and more delicious, tasty, yummy, scrumptious, scrummy 다 사용 가능합니다. 일단 맛있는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Delicious, delish, yummy, tasty, scrumptious, scrummy. 지난 시간 scrummy까지 복습했었습니다. 그죠? 다시 back 해서요. 음, 그거 맛있어 보여요? 뭐라고요? That looks delicious. 그리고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That smells delicious. 요 자리에 delish 넣어도 되고요. Tasty, yummy, scrumptious, scrummy 다 들어갑니다. 아셨죠? 그래서 한 번은 delicious. 음, 우리 delicious 다 알죠? 그래서 오늘은 delicious 빼고 delish, 그 다음에 yummy, tasty, scrumptious, scrummy 요런 식으로 한 번씩 써보세요. 물을 마시면서도 어떻게 돼요? 음, it's delish. 왜? 물이 맛있거든요. 그죠? 그리고 또 뭔가를 먹어요. 음, it's tasty. 또 다른 거 뭔가를 드셨어요. 음, it's scrumptious. 그리고 또 it's scrummy. 이런 식으로 한 번씩 꼭 다 써보십시오. 아셨죠? 자, 그리고요. 어, 너 의외인데. 음, 의외 선택인데요? 뭐라고요? 그렇죠. 의외니까 놀래킨 거죠. You surprise me. 자, 갑니다. 너 의외다. Go. You surprise me. 그것은 의외의 선택이었어요. Go. It was a surprising choice. 이거 의외인데요? This is unexpected. Excellent. 자, 뭐 하는 게 좋을 거야? 그렇죠. You better blah blah blah. 그렇죠. 너 이거 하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하다. Do 이거 this. Hey, you better do this. 너 이거 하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it's easy peasy, right? 쉽습니다. 쉬운 거부터 가십시오. 아셨죠? 자, 그렇다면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Go. You better hurry up. 음. 야, 지금 꿈을 댈 때가 아니야. <laughs> You better hurry up. 그쵸? 얼른 빨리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그쵸? You better hurry up. 너 얼른 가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go. 그리고요.
내일 시간에 맞춰 오는 게 좋을 거야. 뭐죠? 내일 시간에 맞춰와. You better 오다. Come. 제 시간에 on time tomorrow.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You better come on time tomorrow. 한 번 더. You better come on time tomorrow. 그죠? 넘어갑니다. 하는 게 좋을 거야는 you better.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쓰시면 됩니다. 자, 쭉쭉 가볼까요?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맞아요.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되죠. You better not 또는 better not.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move 또는 you가 생략된 채로 better not move. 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열다. Open이죠. 그러면 you better not open that. 마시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drink that. 말하다 tell. 아무에게 anyone. Go. You better not tell anyone. 조심하는 게 좋을 거고 삐치지 말고 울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조심하다. 그렇죠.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여기까지. <laughs> 자, 이제 여기부터가. 그렇죠. 음, 자, 갑니다. 위험한 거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하다. Do. 자, 위험한 거, 새로운 거, 오래된 거 할 때는 뭐다? Something 하고, 그렇죠. 여기다가 형용사 넣어주시면 돼요. 새로운 거, 오래된 거, 그렇죠. 그래서 Hey, you better not do something dangerous. 근데 지금 뭔가 하고 있어. 그러면 뭐죠? You better not be doing something dangerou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어떤 사진이나 정보를 웹사이트에 올리는 거를, 게시하는 거를 post라 그러죠. You better not post that. 자, 마지막입니다. 아, 요 고난이도. 자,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내가 생각하기에 너 뭔가 하려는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갑니다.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안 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Do. 하는 거. What. 네가 하는 거. What you are doing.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할 때는 여기다가 I think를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you better not do what I think you're doing. 근데 이 친구가 지금 뭔가를 하려고 하고 있어. 그러면 여기다가 be 쓰시고 ing 쓰시면 돼요. You better not be doing what I think you're doing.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 한 번씩 가보도록 할게요. 뭐뭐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Go. You better not. You away 한 다음에 go. Better not. 움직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Better not move. 그거 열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open that. 그거 마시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drink it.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tell anybody. You better not tell anyone. 그리고요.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삐치지 말고 울지 않는 게 좋을 거야. Go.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pout. You better not cry. 이렇게 공부하십시오. 위험한 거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be doing something dangerous. 그거 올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Better not post that. 내가 생각하기에 너 뭔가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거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You better not be doing what I think you're doing. 요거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Go! You better not be doing what I think you're doing. 자꾸 쓰십시오. 자, 오늘은요. 요거 가지고 왔어요. 제가 어제 장을 보는데 남매예요. 음, 딱 봐도 어, 오빠야가 초이, 그 다음 동생이 어, 많으면 초일, 좀 더 더 낮게 보면 이제 유치원, 어린이집 다니는 정도예요. 연년생 정도처럼 보였었어요. 그 둘이가 투닥투닥 거리면서 싸워요. <laughs> 이게 오빠는 심심한 거야. 이게 오빠가 계속 여동생을 건드려요. 그럼 여동생은 어떻게 돼? 아, 그만해! 하지 마! 자, 영어로? 그쵸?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 게 stop it 밖에 생각 안 나죠. 또! 맞아요. Don't do it. 잘하셨어요. 또! 이제 이 또가 문제예요. <laughs> 아니, stop it 하고 don't do it 하면 됐지 뭐. 그죠? 예, 근데 이걸로도 충분히 의사가 전달이 돼요. 그런데 영화나 뭐 드라마나 여기에서 don't do it, stop it 말고도 다른 표현이 나오거든요. 아, 그게 문제란 말이죠. 그게 나왔을 때 우리가 알아듣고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stop it, don't do it 말고 다른 표현 가지고 왔습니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Stop it! 그 다음에 quit, 그만두다라는 말이 있죠. Quit it! 이렇게 되는 거예요. Quit it! 그리고요, cut it out! 그렇죠? Stop doing something uh, that is annoying you. 그렇죠? 뭔가 막 짜증나는 거를 그만두라는 거예요. Cut it out! 그리고요, knock it off. 그리고 배웠던 거 you better not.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야, 그만해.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렇게 됩니다. 각각 한 번씩 더 가보도록 할게요. Go. Stop it. Quit it. Cut it out. Knock it off. You better not. 자, 오늘은 간단합니다. Stop it은 이미 우리가 아는 거고. 그렇죠? You better not도 우리가 아는 거고. 이제 요거 세 개만 정복하면 됩니다. Quit it. Cut it out. Knock it off. 자, 그렇다면 제가 준비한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Stop it. Stop it. Stop it.
Quit it! Quit it! Quit it!
Oh, quit it, quit it, quit it, quit it! Oh, quit it, quit it, quit it, quit it! Oh, quit it, quit it, quit it, quit it!
Cut it out.
Cut what out?
Cut it out.
Cut what out?
Cut it out.
Cut what out?
Cut it out. Stop that. Cut it out. Stop that. Cut it out. Stop that.
Wayne, now knock it off! Knock it off! Wayne, now knock it off! Knock it off! Wayne, now knock it off! Knock it off!
You better not. You better not. You better not.
자, 이제 케이크 타임입니다. 자, 케이크 어플에서요. 그만해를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요렇게 여섯 개가 나옵니다. 요 여섯 개 안에 우리가 배웠던 게 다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Hey, quit it! Knock it off! Cut it out! 요거 선택해 봤습니다. 여러분 세 개 정도 하실 수 있으시죠? 자, 말하기 A레벨 도전하신 다음에요. 달력에 smile 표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mile. 자, 오늘도 화장실에서 영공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오늘 힘 내십시오. 자, 맛있는 거 드시면서, 그쵸? 맛있는 거 뭐라고요? Delicious 또, tasty 또, yummy 또, scrumptious 또, scrummy. 맛있는 거 드시면서 오늘 힘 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great day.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